열왕기상 13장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13장은 하나님의 백성들의 영적인 모습을 이렇게 엿볼 수 있는 그러한 장입니다. 그래서 13장을 읽어보면 이것이 순종을 한 건지 안 한 건지, 왜 이렇게 했는지, 그렇게 해놓고 왜 또 울기는 왜 우는지, 정말로 13장을 보면 헷갈려요. 그러니까 이러한 내용을 보면서 그때 당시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떻게 살았을지에 대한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됩니다. 보겠습니다. 보라, 그때의 하나님의 사람이 여호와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유다에서부터 베델에 이르니 마침 여로보암이 제단 곁에 서서 분향하는지라. 하나님이 안 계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게 아니었어요. 이 당시에도 하나님의 사람이 있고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찾아가시고 이런 일들이 있었다고요. 그러니까 영적으로 혼란한 그런 어떤 시대다 그러면 그 시대가 하나님이 말씀하시지를 않거나 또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 나타나지 않거나 이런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선지자를 통해서 분명히 말씀하셨는데도 불구하고 그 말씀이 제대로 사람들에게 순종으로 전달되지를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없었는데도 하나님의 말씀이 있다고 사람을 속이고 이런 일들이 그 당시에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을 왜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느냐 그러면, 왜 남북으로 나뉘어졌고 그리고 북쪽 이스라엘의 여로보암 왕이 통해서 그 우상을 섬기는, 하나님을 이건 섬기는 것도 아니고 안 섬기는 것도 아니고, 이러한 일들이 다 어디로부터 사실은 그 뿌리가 어디에 뿌리가 있느냐 그러면, 솔로몬이 하나님을 떠났다 하더라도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는 것이 또 완전히 없어졌겠어요? 있었겠죠. 그러니까 그런 일들이 행해지기도 하고 이방을 섬기는 것 같기도 하고, 하여간 뭐 이런 일들이 있었을 것을 우리가 짐작해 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 13장은요, 영적인 것에 대한 것인데 하나님의 말씀이 여전히 이 당시에도 있었다. 하나님의 사람이 제단을 향하여 여호와의 말씀으로 외쳐 이르되, 제단아 제단아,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다윗의 집에 요시야라 이름하는 아들을 낳으리니 그가 네 위에 분향하는 산당 제사장을 네 위에서 제물로 바칠 것이요 또 사람의 뼈를 네 위에서 사르리라 하셨느니라 하고. 이게 이제 하나님을 떠나서 영적으로 이렇게 혼탁해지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 얼마나 왜곡될 수 있는지 잘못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거죠. 그날에 그가 징조를 들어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징조라. 제단이 갈라지며 그 위에 있는 재가 쏟아지리라 하매, 여로보암 왕이 하나님의 사람이 베델에 있는 제단을 향하여 외쳐 말함을 들을 때에 제단에서 손을 펴며 그를 잡으라 하더라. 그를 향하여 편 손이 말라 다시 거두지 못하며, 하나님의 사람이 여호와의 말씀으로 보인 징조대로 제단이 갈라지며 재가 제단에서 쏟아진지라. 왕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말하 이르되, 청하건대 너는 나를 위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여 내 손이 다시 성하게 기도하라. 하나님의 사람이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니 왕의 손이 다시 성하여 전과 같이 되니라.
제단에서 불이 쏟아지는데 자기 손에 대한 것만 관심 있고 제단에서 재가 쏟아지는 일에 대한 관심이 없네요. 그러니까 열왕기상 13장은요. 이걸 도대체 뭐라고 얘기해야 되나? 이걸 뭐라고 얘기해야 돼? 왜 그렇게 했어? 이러한 의문이 계속 생겨요. 그 얘기는 이스라엘의 영적인 상태가 그렇다는 거예요. 이걸 순종했다고 해야 돼? 안 했다고 해야 돼? 이걸 하나님을 섬겼다고 해야 돼? 안 섬겼다고 얘기해야 돼? 근데 그렇게 헷갈리는 일들이 있었어요. 그러면 그것을 이렇게 기록해 놓은 것은 그때 당시 사람들이 그런 거예요. 하나님의 제단에서 제사를 드려요. 그럼 누가 드려야 되느냐? 제사장이 드려야 돼요. 근데 내가 드려요. 하나님이 선택한 제사장이 드려야 되는데 사람이 세운 제사장이 드려요. 이걸 제사장으로 해야 돼요? 말아야 돼요? 이걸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다고 해야 돼요? 말았다고 해야 돼요? 이게 정말로 이게 혼란스러운 거예요. 그렇게 영적으로 이걸 뭐라고 말할 수 없는 그런 상태에 놓여 있는 백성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남과 북이 갈라지게 하셨고요. 그리고 북쪽 이스라엘은 한 번도 선한 왕을 만나보지 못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왕을 만나보지 못해요. 뭐냐? 그들 백성들도 하나님의 징계를 받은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받으니까 어떻게 돼요? 하나님을 섬기는 것 같은데 섬기지 않고, 이게 그러니까 이런 상태에 놓여 있는 거예요. 왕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이르되 나와 함께 집에 가서 쉬라. 내가 네게 예물을 주리라. 하나님의 사람이 왕께 대답하되 왕께서 왕의 집 절반을 내게 준다 할지라도 나는 왕과 함께 들어가지 아니하고 이곳에서는 떡도 먹지 아니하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리니 이는 곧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떡도 먹지 말고 물도 마시지 말고 왔던 길로 되돌아가지 말라 하셨음이니라 하고 이에 다른 길로 가고 자기가 베델에서 오던 길로 되돌아가지도 아니하니라. 여기까지는 순종이에요. 순종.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어요. 근데 끝까지 순종을 못해요. 즉 하나님의 사람들도 끝까지 순종하지 못하고 유혹을 받아서 사람의 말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착각하고, 또 하나님의 사람도 하나님 앞에 말씀을 받지도 않았는데 받았다고 얘기하고, 그래서 죽게 만들고, 왜 그랬을까? 또 그런 생각이 들죠. 그러니까 그 당시에 그런 거예요. 보겠습니다. 벧엘의 한 늙은 선지자가 살더니 그의 아들들이 와서 이날에 하나님의 사람이 벧엘에서 향한 모든 일을 그에게 말하고 또 그가 왕에게 드린 말씀도 그들이 그들의 아버지에게 말한지라. 그들의 아버지가 그들에게 이르되 그가 어느 길로 가더냐 하니 그의 아들들이 유다로부터 온 하나님의 사람이 간 길을 보았음이라. 그가 그의 아들들에게 이르되 나를 위하여 나귀 한 장을 지우라. 그들이 나귀 한 장을 지우니 그가 타고 하나님의 사람을 뒤따라가서 상수리나무 아래에 앉은 것을 보고 이르되 그대가 유다에서 온 하나님의 사람이냐? 대답하되 그러하다. 그가 그 사람에게 이르되 나와 함께 집으로 가서 떡을 먹어라. 대답하되 나는 그대와 함께 돌아가지도 못하겠고 그대와 함께 들어가지도 못하겠으며 내가 이곳에서 그대와 함께 떡도 먹지 아니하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리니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이르시기를 네가 거기서 떡도 먹지 말고 물도 마시지 말며 또 네가 오던 길로 되돌아 가지도 말라 하셨음이로다. 그가 그 사람에게 이르되 나도 그대와 같은 선지자라. 천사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내게 이르시기를 그를 네 집으로 데리고 돌아가서 그에게 떡을 먹이고 물을 마시게 하라 하였느니라 하니 이는 그 사람을 속임이라. 이에 그 사람이 그와 함께 돌아가서 그의 집에서 떡을 먹으며 물을 마시니라. 왜 이런 일을 한 거예요 도대체? 하나님이 명령하시지도 않았는데 왜 명령했다고 하고, 그래서 순종하는 하나님의 사람을 불순종하는 사람으로 이렇게 하느냐는 말이에요. 아마도 그 당시에는 영적으로 하나님 앞에 바로 서고 있는 사람들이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도 못하고 그러는데 저 사람은 들어. 그래서 아마도 시기와 질투가 있었는지 그러니까 열왕기상 13장은요, 도대체 왜 그런 거야? 도대체 왜 그런 거야? 이런 질문을 끊임없이 하게 만들어요. 왜 그렇다고요? 그 시대상을 반영해요. 영적인 지도자가 이 정도였으면 하나님의 사람은 어떠했겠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출발이 그런 거예요. 여로보암 왕으로부터. 제사장은 세웠는데 자기가 세우고요. 하나님께 절기를 지키는데요, 자기가 세운 절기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하나님이 절기를 주신 것도 아니고 제사장을 주신 것도 아닌데 제사장은 있고 절기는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이러한 내용들을 보면 그런 느낌이 들잖아요. 이거 뭐라고 얘기해요 도대체? 왜 그런 거야? 그런 것. 그러니까 시대가 그런 거예요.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섬기면 섬기는 거고 아니면 아닌 거고 이래야 되죠. 그래서 우리가 신앙적으로도 바르게 서면요, 하나님을 섬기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을 바로 섬기지 못하는 경우를 보면 이걸 하나님을 섬긴다고 해야 돼, 안 한다고 해야 돼. 예배에 참석했는데 이걸 예배에 참석했다고 해야 돼, 안 했다고 해야 돼. 에? 기도를 하는데 저걸 기도했다고 해야 돼, 안 했다고 해야 돼. 봉사를 하는 것도 했다고 해야 돼, 안 했다고 해야 돼. 헌금을 드려도 했다고 해야 돼, 안 했다고 해야 돼. 이런 일들이 많아지는 거예요. 그런 일들이 있는 거예요. 볼까요, 더? 그들이 상 앞에서 앉아 있을 때 여호와의 말씀이 그 사람을 데려온 선지자에게 임하니 그가 유다로부터 온 하나님의 사람을 향하여 외쳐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에 네가 여호와의 말씀을 어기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내리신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고 돌아와서 여호와가 너더러 떡도 먹지 말고 물도 마시지 말라 하신 곳에서 떡을 먹고 물을 마셨으니 네 시체가 네 조상의 묘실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있잖아요. 1절에서도 봤죠? 하나님의 말씀은 여전히 있었다고요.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으로 간 하나님의 말씀은 지켜지지 않고 왜곡되고 그런 거예요.
그리고 자기가 데리고 온 선지자가 떡을 먹고 물을 마신 후에 그를 위하여 나귀의 안장을 지우니라. 이에 그 사람이 가더니 사자가 길에서 그를 만나 물어 죽이매 그의 시체가 길에서 버림받으니 나귀는 그 곁에 서 있고 사자도 그 시체 곁에 서 있더라. 지나가는 사람들이 길에 버린 시체와 그 시체 곁에 선 사자를 보고 그 늙은 선지자가 사는 성읍에 가서 말한지라. 그 사람을 길에서 데리고 돌아간 선지자가 듣고 말하되. 그러니까 계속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사람이 데리고 갔다는 거야. 왜 순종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사람을 데리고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는데 들었다고 하고서 데리고 가서 그렇게 물과 떡과 이런 것을 먹고 마시게 하고 그렇게 해서 죽은 거예요. 그 사람이 그랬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면요. 말한지라. 그 사람이 길에서 데리고 돌아간 선지자를 듣고 말하되 이는 여호와의 말씀을 어긴 하나님의 사람이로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하신 말씀과 같이 여호와께서 그를 사자에게 넘기심에 사자가 그를 찢어 죽였도다 하고 이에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나를 위하여 나귀의 안장을 지우라. 그들이 안장을 지우매 그가 가서 본즉 그의 시체가 길에 버림바 되었고 나귀와 사자는 그 시체 곁에 서 있는데 사자가 시체를 먹지도 아니하였고 나귀를 찢지도 아니하였더라. 늙은 선지자가 하나님의 사람의 시체를 들어 나귀에 실어 가지고 돌아와 자기 성읍으로 들어가서 슬피 울며 장사하되. 왜 또 울어요? 아니 자기가 그렇게 해놓고 왜 울어요? 왜 울어? 곧 그의 시체를 자기의 묘실에 두고 오호라 내 형제여 하며 그를 위하여 슬피 우니라. 그 사람을 장사한 후에 그가 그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죽거든 하나님의 사람을 장사한 묘실에 나를 장사하되 내 뼈를 그의 뼈 곁에 두라. 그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베델에 있는 제단을 향하고 또 사마리아 성읍들에 있는 모든 산당을 향하여 외쳐 말한 것이 반드시 이룰 것임이니라. 하나님이 하신 말씀은 이루어지죠. 그런데 그 말씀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온전히 순종하지를 못하는 거예요. 이 선지자가 여로보암에게 와서 이야기한 것을 순종이라고 해야 돼요? 불순종이라고 해야 돼요? 거기서까지 말한 것까지는 순종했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오던 길로 가지 말고 다른 길로 가고 떡도 먹지 말고 물도 마시지 말라 그랬으면 그걸 순종해야 그게 순종이잖아요. 근데 이게 불순종이에요. 결과로 죽었어요. 왜 그러느냐? 또 늙은 선지자가 왜 와? 그 얘기를 듣고. 그래서 이 13장의 말씀은 영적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떤 상태에 있었는지를 보여주고 있다고요. 선지자들이 이러했는데 백성들은 오죽하겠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은 있는데 하나님은 경외함은 없고요. 제사는 있는데 진정한 제사는 없고요. 하나님의 말씀은 있는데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은 없고요. 하나님의 말씀은 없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다고 하고요. 그래서 이렇게 죽는 일도 생기는 거예요. 신실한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게 되어 죽음에 이르게 되는 것. 이러면 또 어떻게 되겠어요? 영적으로 더 어두워질 수밖에 없겠죠. 여로보암의 이 일 후에도 그의 악한 길에서 떠나 돌이키지 아니하고 다시 일반 백성을 산당의 제사장으로 삼되 누구든지 자원하면 그 사람을 산당의 제사장으로 삼았으므로 이 일이 여로보암 집의 죄가 되어 그 집이 땅 위에서 끊어져 멸망하게 되니라. 보세요. 제사장은 있는데 제사장은 아니에요. 이 제사장이 제사를 드렸겠죠? 그러면 제사는 있는데 제사가 아니에요. 우리가 내가 개인적으로 이걸 하는 건지 안 하는 건지 이게 도대체 모르겠고, 교회가 이게 지금 하나님을 위해서 존재하는 건지 안 한 건지 모르겠고, 그리스도인들이 이게 하나님의 뜻을 섬기는 건지 안 섬기는 건지 이게 모르겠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은 있고 하나님의 뜻은 있는데 실행되는 것은 사람의 뜻이야. 그래서 이것이 완전히 뒤죽박죽돼서 사람들로 하여금 어디로 가야 할지 무엇을 해야 될지 어떻게 섬겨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전혀 모르겠는 것, 이런 것을 영적인 암흑시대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시대는 정말 위험한 시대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어떤 시대인지 한번 생각해 보고, 그리고 나는 지금 하나님 앞에서 분명한 신앙 고백을 가지고 처음부터 끝까지 순종하고 있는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사람의 말에 유혹에 빠져서 그쪽에 넘어가서 문제가 생기고 있지 않은지 우리가 나를 한번 돌아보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견고하게 설 수 있도록 나 자신을 세우는 복된 기회로 삼는 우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에 함께 하시고 늘 말씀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온전히 순종하는 자들이 되어 복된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원하오니 주의 성령으로 우리를 일깨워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